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흔네 살 박동철입니다. 삼십 년간 회사 경리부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노후를 준비해 왔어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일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저는 행복한 아버지였어요. 마흔다섯 살 아들이 드디어 취업에 성공했다고 해서 정말 기뻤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제 지옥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아들이 취업만 하면 괜찮을 거라고 믿었어요. 이제 더 이상 돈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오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여전히 아들에게 생활비를 대주고 있습니다. 퇴직금 팔천만 원 중 오천만 원이 날아갔어요. 예금 통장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줄어들었죠. 그 당시만 해도 아들이 정말 회사에 다니고 있다고 믿었어요. 단지 초봉이 적어서 회사 적응이 어려워서 잠깐 도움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지금부터 모든 걸 말씀드릴게요. 오 년 전이었어요. 그때는 정말 평범한 일상이었죠. 저는 퇴직한 지 삼 년 정도 됐고 국민연금 월 백이십만 원으로 아내와 둘이 조용히 살고 있었어요. 노후 준비도 나름 잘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전세로 살고 있는 아파트도 있고 예금도 넉넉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 좋은 소식이 있어요. 목소리가 참 들떠 있었어요. 드디어 취업됐어요. 중견기업인데 조건도 괜찮고요. 그 순간 정말 가슴이 뛰었습니다. 아들이 대학 졸업 후 몇 년간 취업 준비하느라 고생했거든요. 이제 드디어 제대로 된 직장을 잡았다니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래, 정말 잘 됐다. 고생 끝이구나. 아내도 옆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기뻐했어요. 이제 우리 아들도 안정됐네. 정말 다행이야. 그날 저녁은 온 가족이 외식하며 축하했죠. 아들의 미래가 밝아 보였어요. 그런데 취업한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아들이 또 전화를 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한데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갑작스러운 부탁이라 당황스러웠어요. 왜? 무슨 일이야? 회사 동료들과 관계 형성하려면 회식비도 들고 정장도 새로 맞춰야 하고요. 초봉이 생각보다 적어서 당분간 힘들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이해가 됐어요. 새 직장에서는 이런저런 비용이 많이 들죠. 특히 첫 월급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 얼마나 필요한데? 이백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월급 받으면 바로 갚을게요. 별로 큰 금액도 아니고 아들이 취업해서 안정적인 수입이 생겼으니 금방 갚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흔쾌히 도와줬죠. 그래, 알겠다. 통장으로 보내줄게. 아들은 정말 고마워했어요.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빨리 갚을게요. 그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돈을 갚지 않았어요. 제가 먼저 물어봤죠. 민수야, 월급 받았지? 그 돈 언제 갚을 거야? 아, 그거요. 죄송해요. 이번 달은 회사에서 교육비를 선차감해서요. 다음 달에는 꼭 갚을게요. 뭔가 이상했지만 회사마다 시스템이 다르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죠. 아내에게 이야기했더니 아내도 걱정스러워했어요. 그래도 아들이 거짓말하겠어? 조금 더 기다려보자. 두 달이 지났을 때 아들이 다시 전화했어요. 아버지, 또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목소리에 미안함이 묻어났어요. 왜? 무슨 일인데? 회사에서 워크숍을 가는데 참가비를 개인이 부담해야 한대요. 안 가면 평가에 안 좋을 것 같아서요. 백오십만 원만 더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좀 망설여졌어요. 이전 돈도 안 갚았는데 또 달라고 하니까요. 하지만 아들의 직장 생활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죠. 그래, 알겠다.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갚아야 한다. 네, 알겠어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정말 마지막이에요. 아들의 간절한 목소리를 들으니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또 백오십만 원을 보내줬습니다. 이제 총 삼백오십만 원이 됐어요. 아내는 점점 걱정이 늘어갔죠. 여보, 뭔가 이상하지 않아? 취업했다는 아이가 왜 계속 돈을 달라고 할까? 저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지만 아들을 믿고 싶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아직 적응 기간이잖아. 하지만 속으로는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로부터 한 달 후 아들이 또 연락했어요. 이번에는 직접 집에 왔어요. 얼굴이 상당히 어두워 보였죠. 아버지, 어머니 앉아보세요. 할 말이 있어요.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왜? 무슨 일이야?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어요. 회사에서 실수를 했어요. 고객 데이터를 잘못 처리해서 큰 손해를 끼쳤대요. 변상금을 물어줘야 한대요. 변상금이 얼마나 되는데? 오백만 원이에요. 분할로 낼 수도 있지만 한 번에 내면 할인해 준대요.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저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아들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정말 힘들어하는 것 같았죠. 하지만 오백만 원은 적지 않은 돈이었어요. 민수야, 그게 정말이야? 회사에서 그런 일이? 네, 정말이에요. 제가 신입이라 업무에 익숙하지 않아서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정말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아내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오백만 원이면 우리 생활비 몇 달치였거든요. 하지만 아들이 회사에서 잘리면 더 큰 문제가 될 것 같았어요. 그래, 알겠다. 하지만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네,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꼭 갚을게요. 그렇게 또 오백만 원을 보내줬어요. 이제 총 팔백오십만 원이 됐죠. 예금 통장 잔고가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아들이 회사 이야기를 별로 안 한다는 거였어요. 보통 직장인이면 동료 얘기, 상사 얘기, 회식 얘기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아들은 그런 이야기를 전혀 안 했어요. 민수야, 회사 동료들은 어때? 분위기 좋아? 네, 그냥 다들 바쁘게 일해요. 상사분은 어떠시고? 그냥 보통이에요. 대답이 너무 간단하고 구체적이지 않았어요. 마치 뭔가를 숨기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아내도 그걸 눈치챘어요. 여보, 우리 아들이 정말 회사에 다니는 게 맞을까? 하지만 저는 여전히 아들을 믿고 싶었어요. 설마 취업했다고 거짓말을 하겠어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너무 의심하지 말자. 아직 적응 중이니까 말이 별로 없는 거겠지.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의심은 더 커졌어요. 아들에게서 정상적인 직장인의 모습을 찾기 어려웠거든요. 회식이 있다는 얘기도 없고 야근 때문에 힘들다는 얘기도 없고요. 오히려 시간이 많이 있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은 평일 오후에 전화를 했는데 바로 받더라고요. 민수야, 지금 회사 아니야? 아, 네. 잠깐 휴식 시간이에요. 그런데 배경이 너무 조용했어요. 회사라면 사람들 소리가 들릴 텐데 전혀 들리지 않았죠. 주변이 참 조용하네. 네, 여기 조용한 공간이에요. 뭔가 이상했지만 더 추궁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의심은 점점 커져갔죠. 몇 달이 더 지나고 아들이 또 돈을 달라고 했어요. 이번에는 삼백만 원이었어요. 회사에서 팀 프로젝트 비용을 선지급해야 한대요. 또 회사 핑계였어요. 이제 정말 한계였어요. 지금까지 총 천백오십만 원을 줬는데 한 푼도 갚지 않았거든요. 민수야, 이제 정말 안 되겠다. 너 정말 회사에 다니는 거 맞아? 아버지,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거짓말할 이유가 있겠어요? 아들이 약간 화를 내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그럼 회사 증명서라도 가져와. 재직 증명서 같은 거 말이야. 그런 건 왜 필요해요? 아버지가 저를 믿지 못하시는 거예요? 아들이 회피하는 것 같았어요. 정상적으로 회사에 다닌다면 재직 증명서 정도는 쉽게 뗄 수 있는 건데요. 민수야, 아버지가 이상해서 그러는 게 아니야. 돈이 계속 나가니까 확인이 필요한 거지. 알겠어요. 다음에 가져올게요. 하지만 아들은 재직 증명서를 가져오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가져오지 않았죠. 제가 다시 물어보면 잊어버렸어요. 바빠서 못 뗐어요. 이런 식으로 둘러댔어요. 이제는 정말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었죠. 아내와 진지한 대화를 했어요.
여보, 우리 아들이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 정상적인 직장인 같지가 않아. 그럼 어떻게 하지? 직접 확인해 볼까? 아들이 다닌다는 회사에 가보는 거야. 처음에는 그러기가 쉽지 않았어요. 아들을 믿지 못한다는 것 같아서요. 하지만 지금까지 천백오십만 원이나 줬는데 한 푼도 갚지 않았잖아요. 더 이상 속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 한번 가보자. 확인해 보고 나서 판단하자. 저희는 아들이 다닌다고 한 회사 주소를 찾아봤어요. 아들이 처음에 취업했다고 할 때 회사명을 얘기했거든요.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실제로 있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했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회사가 있다고 해서 아들이 그 회사에 다닌다는 보장은 없었죠. 다음 날 저는 그 회사에 직접 가봤어요. 강남에 있는 중견기업이었어요. 사무실도 깔끔하고 직원들도 많아 보였죠. 저는 용기를 내서 안내 데스크에 물어봤어요. 실례합니다. 박민수라는 직원이 여기서 일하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박민수입니다. 제가 아버지예요. 안내 데스크 직원이 컴퓨터를 확인해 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죄송한데요. 박민수라는 분이 저희 회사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했어요. 네? 없다고요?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 박민수라는 직원은 없습니다. 혹시 퇴사한 건 아닐까요? 퇴사 기록도 없어요. 아예 입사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오 년간 아들이 저를 속이고 있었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겨우 인사를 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정말 충격이었죠. 아들이 취업했다고 거짓말을 했다니요. 그럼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얘기했어요. 여보, 큰일이야. 우리 아들이 그 회사에 없대. 아내도 충격을 받았어요. 그럼 지금까지 뭘 한 거야? 돈은 어디에 쓴 거고? 저희는 바로 아들에게 연락했어요. 민수야, 집에 좀 와라. 할 말이 있다. 왜요? 무슨 일이에요? 그냥 와. 중요한 얘기야. 아들이 집에 왔을 때 저는 바로 직설적으로 물어봤어요. 민수야, 너 정말 그 회사에 다니는 거 맞아? 아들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세요? 내가 직접 가봤어. 그 회사에 너 없더라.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잠깐의 침묵이 흘렀죠. 아버지가 왜 그런 데까지 가신 거예요? 대답해. 너 그 회사에 다니는 거 맞아? 아들은 한참을 머뭇거리더니 결국 고백했어요. 아니에요. 다니지 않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그럼 지금까지 뭘 한 거야? 오 년간 거짓말한 거야? 죄송해요. 말씀드리기가 어려웠어요. 어려웠다고? 그래서 아버지를 속인 거야? 아내도 울기 시작했어요. 민수야, 엄마 아빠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속이는 거야? 아들은 그제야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가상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가상화폐? 비트코인 같은 거요. 돈을 벌 수 있다고 해서 시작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준 돈을 다 거기에 투자한 거야? 네, 죄송해요. 천백오십만 원을 다 잃은 거야? 아들은 고개를 숙였어요. 대부분 잃었어요. 하지만 곧 오를 거예요. 조금만 더 투자하면. 뭐라고? 아직도 더 하겠다는 거야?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오 년간 저를 속이고 천백오십만 원을 날려놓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렸더라고요. 민수야, 너 지금 중독된 거야. 그만둬야 해. 아버지, 이번에는 정말 다르다고요. 내가 연구한 코인이 있어요. 연구? 너 그런 거 전문가야? 인터넷으로 공부했어요. 이번에는 정말 확실해요. 아내가 울면서 말했어요. 민수야, 그만해. 이제 그만하고 제대로 된 일을 찾아. 어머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정말 곧 대박 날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답답했어요. 아들이 완전히 중독된 상태였거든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민수야, 이제 더 이상 도와줄 수 없다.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이번만 더 도와주시면. 안 돼. 정말 그만해. 그날 저희는 아들과 큰 싸움을 했어요. 아들은 끝까지 자신이 옳다고 주장했고 저희는 그만하라고 했죠. 결국 아들은 화를 내며 집을 나갔어요. 그 이후로 아들과의 관계가 틀어졌어요. 아들은 계속 돈을 달라고 했고 저희는 거절했죠. 몇 달간 이런 일이 반복됐어요. 어느 날 아들이 울면서 전화했어요. 아버지, 정말 큰일 났어요. 빚을 졌어요. 빚? 누구한테? 지인들한테 돈을 빌려서 투자했는데 다 잃었어요. 이자가 너무 높아서 갚지 못하겠어요. 또 돈을 달라는 얘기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안 도와줄 수 없었어요. 이미 너무 많은 돈을 잃었고 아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이상 도와줘도 소용없다고 판단했거든요. 민수야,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안 돼. 아버지, 제발요. 이번만 도와주시면 정말 가상화폐 그만둘게요. 너 그 말을 벌써 몇 번 했는지 알아? 아들은 계속 애원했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더 이상 아들의 중독을 부추길 수는 없었거든요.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해. 아버지는 더 이상 못 도와줘. 그 후로 아들은 점점 더 절망적이 됐어요. 가끔 와서는 울면서 도와달라고 했지만 저희는 단호하게 거절했죠.
정말 마음이 아팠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몇 달 후 아들이 또 전화했어요. 이번에는 목소리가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아버지, 저 이제 정말 정신 차렸어요. 그래? 네, 가상화폐 완전히 정리했어요. 이제 정말 취업 준비하고 있어요. 그 말을 들으니 조금 희망이 생겼어요. 정말이야? 네, 정말이에요. 그런데 취업 준비하려면 학원비가 좀 필요해요. 또 돈 얘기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달라 보였거든요. 얼마나 필요한데? 삼백만 원이면 될 것 같아요. 자격증 따고 학원 다니려고요. 진짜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도와줬어요. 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몇 달 후 알고 보니 그 돈도 가상화폐에 투자했더라고요. 아들이 또 거짓말을 한 거였죠. 그때 정말 절망했어요. 아들이 변할 가능성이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중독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거구나 싶었어요. 그 후로 저희는 아들과 연락을 끊었어요. 더 이상 도울 수 없다고 선언했죠. 아들은 처음에는 화를 내고 원망했지만 나중에는 연락조차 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오 년이 흘렀어요. 아들과는 완전히 연락이 끊어진 상태고요. 가끔 소식을 들어보면 아직도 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저희가 아들에게 준 돈은 총 천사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퇴직금의 대부분과 예금의 상당 부분이 날아간 거죠. 지금은 국민연금과 남은 예금으로 겨우 생활하고 있어요. 정말 후회돼요. 처음부터 의심했어야 했는데 아들을 너무 믿었어요. 취업했다는 말만 듣고 안심했던 제 자신이 한심해요. 아내는 가끔 아들 얘기가 나오면 울어요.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 하지만 이제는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다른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가 갑자기 취업했다고 하면서 계속 돈을 달라고 하면 의심해 보세요. 정상적인 직장인이라면 그럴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가상화폐나 주식 투자에 빠진 자녀에게는 절대 돈을 주면 안 돼요. 그게 도움이 아니라 중독을 더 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아들 없이 살아가고 있어요. 가끔 그리워하지만 다시 속을 생각은 없어요. 남은 노후라도 평안하게 보내려고 해요. 아내와 둘이서 검소하게 살면서 서로 의지하고 있어요. 돈은 많이 잃었지만 교훈은 얻었죠. 무조건적인 믿음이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걸요. 지금 생각해보면 신호는 많았어요. 회사 얘기를 안 하는 것, 재직 증명서를 안 가져오는 것, 계속 돈을 달라고 하는 것. 하지만 그때는 부모의 마음으로 다 이해하려고 했어요. 그게 잘못이었죠. 사랑한다고 해서 무조건 믿어서는 안 돼요. 확인할 건 확인해야 해요. 요즘은 가상화폐나 주식으로 돈을 잃는 젊은이들이 많다고 해요. 그리고 그 돈을 부모에게서 빌리는 경우도 흔하고요. 저처럼 당하는 부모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자녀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때로는 냉정해야 해요. 잘못된 길로 갈 때는 막아줘야 하는 게 진짜 부모의 역할이에요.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아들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는 연락이 와도 돈은 절대 안 줄 거예요. 정말 변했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줘야만 믿을 수 있어요. 일흔네 살이 된 지금 저는 매일 후회하며 살고 있어요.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 다른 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해요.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맹목적인 믿음은 위험해요. 제가 겪은 이 일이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됐으면 좋겠어요. 돈보다 소중한 건 가족이지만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가족은 바로 잡아야 해요. 그게 진짜 사랑이니까요.